안녕하세요, 산사람입니다. 야, 참, 이 안에 완전 수중세계가 됐습니다. <laughs> 어, 기폭 이어주면서 원래 필요 없는데 요 혼자 있는 것 같아 가지고 어, 기폭 이어주고 또 이 붕어 새끼 잡아가지고 이렇게 이어줬습니다. 같이 이렇게. 자, 요 잠자리 <laughs> 잠자리 저것도 올라갔다 내려갔다 잘 살고 있습니다. 어, 그러고 요 고동, 민물 고동도 하나, 우엉인가 큰 거 한 마리가, 이거는 작은 것들. 참 우아하게 날아다닙니다. 물속에서. 이 붕어 큰 것들은 하단부 쪽에 있고 작은 것들은 위쪽으로 떠다닙니다. 이를 보니까 어, 기분이 좋습니다. 예. 살아서 움직거리는 거 보면은. 자, 또 아침에 눈 뜨고 이렇게 잠시 보면서 영상을 켰습니다. 난초도 지금 하루하루 다르게 막 올라오고 있습니다. 와, 이, 이 황화가 한 촉인 줄 알았더만 이렇게 두 촉이 올라옵니다. 대박입니다. 대박. 이래, 이래 실하게.
이게는 황화 색도가 굉장히 좋습니다. 제 영상에 있는데 동영상에 보시면 있습니다. 그리고 어, 꽃도 굉장히 큽니다. 꽃잎 하나가 어, 오백 원짜리보다 더 큽니다. 이게 주판, 부판까지 하면 얼마나 큰지 알겠지? 부판 하나도 오백 원짜리보다 크니까네 굉장히 큽니다. 색도가 정말 좋습니다. 완전 극황색 황화입니다. 후발, 후발이면서. 이야, 나, 난 하나 올라오는 줄 알았지만 한 개가 더 올라오고 있습니다. 이것도 지금 많이 자랐습니다. 여기도 서산반인데 이제 붙어 올라옵니다. 아, 확실히 거름을 주고 있니까 무럭무럭 잘 자라고 있습니다. 튼실하게. 여기도 아따 진짜 이쁩니다. 더 크면은 굉장히 예쁠 것 같습니다. 이게 완전 환엽변에 산반이 굉장히 잘 드는 건데 황산반 종자인데 멋지게 신화가 지금 선천성으로 무늬를 가지고 올라옵니다. 자, 또 주말 잘 보내시고 항상 건강하십시오. 또 다음에 뵙겠습니다. 아, 요거 <laughs> 자, 요렇게 만들었습니다. 이또 수석인데 좀 독특한 수석입니다. 이게 파손된 데도 없고 이렇게 심어놨습니다. 자, 또 다음에 뵙겠습니다.